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삼 학년 일 학기 개념 설명하려고 합니다. 개념을 제 강의에서 듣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으로 문제를 복습하면 됩니다. 그럼 일 강 제곱근의 뜻과 표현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곱이라는 말은 들어봤죠? 제곱이라는 말은 이의 제곱은 사, 삼의 제곱은 구. 자, 제곱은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처음 들어보는 제곱근, 근은 이때 뿌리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가능하면 숫자로 예를 들어서 내용 이해를 좀 쉽게 하고 그리고 나중에 문자로 정리를 하는 방법으로 하도록 해요. 먼저 구의 제곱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의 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수 네모 제곱이 구가 되는 이 네모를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제곱을 하여서 구가 되는 거. 그럼 제곱이라는 개념은 같은 숫자, 자, 네모 곱하기 네모를 하여서 구가 되는 숫자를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네모 곱하기 네모가 구면 삼, 좋아요. 삼, 삼 곱하기 삼도 구가 되지만 또 있죠. 삼 말고 또 뭐가 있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도 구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곱을 하여서 구가 되는 숫자로 삼과 마이너스 삼 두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구의 제곱근은 삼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고, 그러면 다른 예를 또 볼까요? 자, 이번에는 십육의 제곱근을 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자, 네모 제곱을 해서 십육이 되는 거. 그럼 제곱이라는 것은 같은 숫자 네모를 두 번 곱하여서 십육이 되는 수죠. 자, 위에서 마찬가지로 이 제곱을 하여서 십육을 만족하는 값은 네, 사와 마이너스 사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사와 마이너스 사. 어, 그러면 위에 보다시피 구의 제곱근도 양수 하나, 음수 하나 두 개가 있고 십육의 제곱근도 양수 하나, 음수 하나 두 개가 있죠. 그러면 항상 두 개만 있을까요? 영의 제곱근을 보도록 할게요. 영의 제곱근은 영은 양수도 없고 음수도 없죠. 영은 영 곱하기 영을 했을 때만 영이 되니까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뿐이네요.
그럼 다른 예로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제곱을 하여서 음수가 되는 숫자는 있나요? 제곱을 하여서 같은 부호 두 가지를 곱하여서 마이너스 구가 되는 숫자를 생각해 봅시다. 같은 숫자 두 개를 곱하여서 마이너스 구가 되는 숫자는 네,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은 없다. 어, 그러면 여기 위에 보면 양수 구, 양수의 제곱근은 양, 양수 하나, 음수 하나 두 가지가 있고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은 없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제곱근의 개념을 알았으면 제곱근을 때때마다 이렇게 수학 문제를 푸는데 뭐 구의 제곱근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제곱근을 표현하기로 했어요. 제곱근을. 자, 구의 제곱근, 제곱근을 표현하는 기호로, 제곱근의 기호로 루트. 자, 기호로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루트. 자, 루트라고 읽고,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하냐 보면 구의 제곱근은 삼과 마이너스 삼 두 가지가 있었는데 삼이라는 숫자는 구의 양의 제곱근, 구의 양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삼은 구의 마이너스니까 음의 제곱근. 자, 얘를 기호로 나타내면 양의 제곱근이니까 제곱근은 아까 뭐라고 표현한다고 했죠? 루트, 루트로 표현을 한다고 했으니까 양의 제곱근을 루트 밖에다가 양은, 양은 생략할 수가 있으니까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돼요. 양, 구, 이고 구의 음의 제곱근이라서 루트 밖에 음을 먼저 붙이고 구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구 적고 제곱근의 표현이 루트로 표현을 해주면 돼요. 자, 하지만 구 같은 숫자는 삼 곱하기 삼은 구여서 삼이라는 숫자가 우리의 그 유리수에서 있죠. 플러스 루트 구는 굳이 제곱근 루트 안에 루-, 어, 근호를 사용하여서 나타낼 필요가 없죠. 그래서 플러스 루트 구는 플러스 삼으로, 마이너스 루트 구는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한꺼번에 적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그러면 십육의 제곱근은 똑같겠죠. 십육의 제곱근은 십육의 제곱근 중에서 사는 십육의 양의 제곱근, 십육의 양의 제곱근, 자, 기호로 나타내면 플러스 루트 십육. 마이너스 사는 기호로 나타내서 마이너스 루트 십육. 플러스 루트 십육은 십육은 제곱을 해서 십육이 되는 숫자가 있으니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루트 십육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면 만약에 십의 제곱근을 해볼게요. 십의 제곱근, 제곱을 하여서 십의 제곱근은 그러면 앞서서 기호를 사용하는 것을 배웠잖아요. 십의 제곱근 기호를 사용하며 양의 제곱근은 플러스 루트 십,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그러면 루트 십 같은 경우에는 구구단에서 같은 숫자 두 개를 곱하여서 십이 되는 숫자는 없죠. 그래서 어, 십의 제곱근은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고 십의 제곱근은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합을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자, 조심해야 되는 거, 어, 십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두 가지이지만, 자, 제곱근 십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제곱근 십은 말 그대로 제곱근은 뭐였죠? 제곱근은 루트였죠? 그래서 제곱근은 루트 십이어서 제곱근 십은 루트 십 한 가지고 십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두 가지. 항상 양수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서 두 개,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러면 제곱근과 어, 표현, 루트로 나타내는 표현법까지 배웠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제곱은 a일 때 우리는 이 x를 a의 제곱근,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하면서 다음 중 어, 바르게 표현한 것은 하면서 문제 잘 나와요. 여기서 아주 중요해요. 어, 그러면 우리는 x제곱은 a를 어, 골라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럼 뭐 다른 다른 예로는 뭐 루트 x는 a 이런 표현법도 있고, 어, 틀린 예로서 a제곱은 x 이런 틀린 예가 있는데 여기서 이런 거를 골라주면 안 되고 골라주면 안 되고 x제곱이 a라는 것을 잘 골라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 그리고 한 자릿수의 곱셈은 어, 구구단에서 좀 해결이 되지만 이 곱하기 이는 사, 삼 곱하기 삼은 구 해결이 되지만 두 자릿수의 제곱수 같은 경우는 미리 암기를 해놓으면, 자, 루트 백육십구 같은 경우에는 제곱수를 암기를 해놓으면 루트 백육십구는 십삼 곱하기 십삼이 백육십구가 되는 숫자이므로 루트 백육십구는 십삼 이렇게 간단하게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두 자리 제곱수는 암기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일 강을 마치고 이 강 제곱근의 성질에서 만나요.